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칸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금 리니지m 글루디오 신서버 쌀먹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저도 지금 한 2주, 3주차 접어들어서 리니지m 지금 쌀먹하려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4계정으로 지금 게임을 하고 있고요. 지금 4계정 돌리면서 막 저는 쌀먹이 막 엄청 된 건 아니지만 저랑 또 같이 하는 또 빠코미 형님들 또 정보를 여러 여러 수집해서 또 많이 지금 다이아를 지금 쌀먹을 하고 있다는 형님들의 정보들을 모아서 또 공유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우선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일단 4계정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계정을 4개 돌릴 때 군주 캐릭을 하나 돌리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군주 하나에 격수 3. 일단 가장 효율적인 거는 군주 하나에 마검사 3개. 지금 신섭 같은 경우에는 마검사가 가장 효율이 좋아요. 마검사 같은 경우에는 영스 중에 팔랑크스 하나만 나오게 되더라도 막 안 돌아가는 사냥터가 막 거의 다 돌아가질 정도로 효율이 너무 좋아서, 예, 마검사 스킬들이 다 사기라서 무과금 분들은 웬만하면 마검사를 하는 걸 추천한다고 하고요. 군주를 하나 키우는 이유는 이 군주의 버프가 정말 정말 사기입니다. 그래서 군법이 그냥 이렇게 파티에만 넣어놓으면 군법이 들어가는데요. 이 군법이 제가 리니지 W 했을 때 군법하고는 좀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린더 군법하고는 차원이 다른 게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 군법인데요. 이게 뭐 군주 버프로 군주 스킬을 뭐 따로 뽑거나 한 게 아니라 그냥 기본적인 스킬인데도 근대모, 근명오, 물방 10, 마방 10이 올라갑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버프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의 수준의 버프라서 내가 이 군법을 캐릭을 키우느냐 안 키우느냐가 사실상 엄청 차이가 나요. 네, 그래서 엄청 거의 스펙이 엄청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거 지금 만약에 내가 근대모, 근명호, 물방 10 이거 마방 10 돈 주고 spec up 하려면 엄청 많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군주 하나를 꼭, 예, 군법용으로 키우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일단 기본적인 장비 세팅부터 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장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일단 처음에 시작하시면 목걸이가 없어요. 그래서 이 목걸이를 보석 15개로 해골 목걸이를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보석 15개로 해골 목걸이를 만드시면은 요게 물방 2가 올라가요. 예, 그 다음에 고급 가죽 8개로 용기의 벨트를 만들면 또 물방이 1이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물방 3이 총 올라가죠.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퀘스트 하다 보면은 철각반을 하나 줘요. 그래서 이 철각반 받은 거를 주문서 모아다가 4강을 해서 끼시다가 사냥을 하다 보면 강철각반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재료템 철을 이제 고급 철로 제조해서 강철각반을 제조하셔도 되고, 혹은 또 이제 사냥하다 보면 각인상자 많이 나옵니다. 각인상자 까다 보면 강철각반 같은 거 자주 나오기 때문에 요거 나온 거를 모아가지고 5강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요게 또 방어가 많이 올라가겠죠.
왜냐면 처음에 이 아덴 기사단 시리즈에는 각반이 없기 때문에 각반은 만들어서 쓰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메인캐 밀면서 받은 철각반 4강에서 쓰시다가 나중에는 강철각반 5강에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검사는 처음에는 이제 사각방패를 마을에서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 섭초 때는 그냥 마을에서 무기상인한테 사각방패를 사가지고 4강에서 끼시면 4방이 바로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요정족 방패를 마찬가지로 제조를 하시든 아니면 사냥하다 나온 걸 주워서 만드시든 아니면은 뭐 각인 상자에서 얻든 해서 요거를 6강에서 만들면 8방이 올라가요. 그래서 처음에 사각방패 끼다가 요정족 방패를 6강에서 끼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푸시보상에서 이 신섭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안 사도 푸시보상을 레벨업 할수록 계속 엄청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요 캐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처음에 돈 안 썼는데 레니아 1tier 영변이 나온 캐릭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저처럼 나 운이 좋아서 영변이 잘 나왔다. 그럴 경우에는 그 이제 우리가 무료 영변을 하려면 요 샤르나의 영웅 반지를 끼고 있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 장비창에 이 하나를 끼고 있어야 되거든요, 반지를. 요 샤르나의 영웅 반지를 끼고 있어야 되는데 나는 이거 이제 필요 없다, 영변이. 난 영변이 더 좋은 게 나왔다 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은 이제 고급 보석 5개로 수호의 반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끼시면은 방어가 또 1방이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용의 계곡 던전 혹은 에바의 던전 하루 5시간씩 꼬박꼬박 돌려주시고요. 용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5층에서 축대기 같은 거 먹어서 막 4,000 다이아, 5,000 다이아에 파셨다는 분들도 있고, 지금 섭초라서 축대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축대기, 축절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용던 시간 꼭 돌리시고, 에바의 던전 같은 경우는 파템이 좀 잘 나오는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파템 드시면 되시고요. 용의 계곡 던전을 돌리실 경우에는 언데드 추타가 들어가는 검을 만들어서 돌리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마검사 같은 경우에는 미스릴 룬소드를 만드셔야 되고요. 군주 같은 경우는 미스릴 단검 만들어서 일단 최소 6강짜리 만들어서 쓰시고, 뭐 그 다음에 여유 되시면 7강, 8강, 9강 만들어서 쓰시면 됩니다. 자, 주요 사냥터는 용던 5, 6층, 에바 4층, 화둥 위주로 일단 무과금 유저분들은 처음에 돌리시면 되고요. 핵심은 이제 화둥에서 켈베로스 잡아서 이뮨투함 먹는 게 이거 먹으면 개꿀이다. 저희 서버 같은 경우 어저께 나왔다고 해요. 어저께 익명으로 어떤 캐릭터가 이뮨투함을 먹었기 때문에 보통 라인분들은 익명을 안 해놓거든요. 누가 먹었는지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익명으로 먹은 거는 그래서 일반 유저나 뭐 작업장인 것 같다. 그래서 어저께 저희 서버에서 이뮨투함이 나왔다는 거, 뭐 로또긴 하지만 내가 되면 짱이잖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초반 다이아벌인데요. 자, 초반 다이아벌이 일단 무난하게 계속 되는 거는 과거에 말하는 섬 던전입니다. 네, 요 과거에 말하는 섬 던전을 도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 마력의 기운이 나와요. 네, 요 마력의 기운 나온 거를, 요 마력의 조각, 요 마력의 조각 나온 거를 마력의 기운으로 제작을 하셔가지고 요 마력의 기운을 거래소에 판매하시면은 뭐 한 20다이아 정도씩, 뭐 지금 가격 좀 더 내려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꾸준히 판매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저 마력의 기운을 판매해서 일단 짜잘하게 돈을 또 버실 수가 있고요.
네, 20다이아 정도 하네요. 그죠? 네, 20다이아 정도 하고요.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꾸준히 들어오는 다이아벌이고요. 왜냐면 저건 이제 과말선 매일매일 1시간씩 돌면 계속 얻기 때문에 캐릭터가 세질수록 얻는 숫자도 늘어나고요. 자, 그 다음에 파템보다 초반에는 고급템이 돈이 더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정을 많이 돌리면 돌릴수록 고급템을 더 얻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이아 수급하는데 좀 더 수월하다고 하고요. 고급템 같은 경우에는 용의 계곡이나 에바던전 등에서 수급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할파스 같은 경우에도 무과금은 전부 판매해 주시면 돼요. 전부 판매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데나가 여유가 되시면 매일 기란마을 강화주문서 상인한테서 젤데이를 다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젤데이를 다 산 걸로 뭘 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마검사 기준으로는 그 언데드 추타 들어가는 무기 있죠? 9 미스릴 룬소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방어구인데요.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이 아덴 기사단 시리즈 장비가 기간이 끝나면 이제 저거를 마력의 기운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저거 업그레이드 해봤자 지금 우리가 끼고 있는 이 아덴 기사단 시리즈보다 훨씬 템이 많이 약해진다고 해요. 지금 우리가 끼고 있는 아덴 기사단 시리즈는 이게 강화가 다 포함되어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센데, 저게 이제 기간이 끝나서 업그레이드 하면 그게 또 이제 저강 기준으로 또 되기 때문에 많이 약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거보다는 이제 우리는 무과금이기 때문에 수정갑옷, 수정장갑, 요정족 방패, 강철부츠, 강철각반, 네, 그 다음에 마법방어 투구, 마법방어 망토, 요거를 최대한 많이 수집을 해서 얻을 수 있는 대로 얻어서 요거를 고강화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뭐 7 수정갑옷, 7 수정장갑, 뭐 8 요정족 방패, 뭐 7 강부, 7 각반, 9 마법방어 투구, 9 마법방어 망토를 만들어 놓고 그거를 쓰는 겁니다. 아덴 기사단 시리즈를 나중에 업그레이드 쓰는 게 아니고요. 이게 훨씬 이제 무과금 분들은 효율이 좋기 때문에 매일매일 구매한 젤데이로 요거를 강화를 해서 나중에 이제 5월 초 때 이 기간 끝나는 거, 이 장비 기간 끝나는 거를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일단 기본적인 지금 신섭 초반에 할 수 있는 간단한 쌀먹 정보들과 또 이제 저 아덴 기사단 시리즈 끝났을 때를 대비한 장비 준비해야 될 것들까지 정리를 한번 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